2019년 새해와 함께 새로운 뷰티 아이템을 소개하고 있는 뷰티앤뷰티 시즌 3. 네, 이번에 소개할 뷰티템은 무엇인가요?
네, 청담동 상위 1% 뷰티 샵에서 아주 핫하다는
오, 청담동.
뷰티템을 제가 소개하려고 합니다.
뷰티 메카.
예.
오.
네네.
1%, 오늘 1%가 되는 거네요.
네네네, <laughs> 맞습니다. 제가 먼저 사용해봤거든요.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.
네, 뷰티앤뷰티 시청자 여러분, 강예빈입니다. 네, 요즘같이 쌀쌀해진 날씨에는 피부가 많이 당기고 수분이 부족한 현상이 많은데, 이런 현상에 수분을 바로 채워주고 촉촉해질 수 있는 아이템을 준비했습니다. 바로 수부지 여러분들 많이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짜잔, 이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인데, 이 제품은 모든 피부에도 가능하고요. 피부 타입에 따라서 이 오일을 섞어 쓸 수 있어서 굉장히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피부과에서도 이 수분템으로, 수분 인생템으로 이게 난리가 났다고 해요. 그래서 그런지 약간의 이 메디컬 <laughs> 느낌이 아주 강하죠. 이 제품 구성은 이렇게 세럼 두 개랑 그 다음에 오일이 하나 있어요. 이 세럼은 80% 정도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다 그래요. 그래서 이제 피부에 날아가는 수분을 꽉 잡고 있어서 하루 종일 이렇게 촉촉한 메이크업을 해도 건조하고 당기지 않는 그런 피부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게 바르자마자 약간의 쿨링 효과가 있어서 얼굴에 붓기 빠지는 그런 효과도 있고, 그리고 또 시원하게 발리면서 끈적이지 않아서 바로 이렇게 스며들어요. 이 오일이 바로 이 피부에 있는 수분을 빵빵하게 잡고 안 놔줄 그런 아이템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이게 캐모마일 오일을 정유한 거라고 해요. 그래서 이 빵빵한 보습을 줄 수 있는 이 오일이에요. 바른다고 파란색이 되진 않고 밝아지는 효과가 있죠. 굉장히 끈적거리지 않고 바로 촉촉하게 스며들어서 불편함이 하나도 없어요. 오일을 따로 바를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믹스해서 사용하면 좋다고 해서 저는 이 세럼에다가 이 오일을 반 정도 믹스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나만의 또 화장품을 만들 수 있다는 그런 강점도 있는 것 같아요. 우선은 제가 한번 섞어 볼게요. 이렇게 여기다가 반 정도 오일을 둘, 셋 넣을게요. 믹스를 해볼게요. Sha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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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. 너무 예쁜 이런 색상으로 변했어요. 또 한번 발라볼게요. 이번엔 좀 파란색이 나오네요.
약간 아까보다 좀 묽은 제형이 조금 덜하죠? 안 바른 쪽과 바른 쪽. 여러분들 이 추운 겨울에 정말 이 피부의 수분을 날아가게 하는 것만큼 정말 속상한 게 없죠. 여러분들도 수분을 꽉 채우셔서 항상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로 거듭나시길 바랄게요. 여러분 추천드려요.
아, 예빈 씨가 이 새해를 맞아서 좀 피부 관리 샵을 좀 잘 다니셨나 했더니 홈 케어를 해서 이렇게 좋아지신
네. 네,
1%가
거였구나.
맞습니다.
그거네.
네, 이게 홈 케어가 굉장히 중요해요.
오.
저도 피부과도 다니곤 하지만 이 홈 케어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제품은요, 이게 수분감을 확 지켜주는 제품이에요.
네.
네, 그래서 제가 먼저 사용해봤으니까 제가 한번 설명해드리 보도록 할게요. HA 셋업이에요.
일단 이게 젤 타입이잖아요. 일단 화하게 느껴지는데 엄청 시원하네요.
아, 이 세럼, 저도 한번.
아, 그러게 같이 나눕시다.
이게 히알루론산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었다.
80%가 들어있어요.
야.
히알루론산이 80%가 들어있는데,
와, 80%면 진짜 시술 안 해도 되지 않아요?
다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?
젤타임 세럼은 왜 이렇게 약간 겉돈다는 느낌이 들잖아요. 그리고 흡수가 잘 안 되는데 이거는 바르자마자 그냥 싹 흡수를
그러네요.
네네, 맞아요.
해버리네요.
이게
이게 수분 보호막이 생기는 그런 느낌이네요.
예. 그리고 또 이거는 아질렌 오일이에요.
오.
카모마일 꽃에서 정유한 오일인데 이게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해서 좀 피부 울긋불긋하신 분 있죠?
그쵸, 올라와요, 가끔.
예, 그런 분들이 발라주시면 굉장히 좋고 또 피부에 수분막을 형성해서 피부가 수분을 증발하는 거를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오일에 대한 굉장히 답답한 그런 편견을 많이 가지고 계신데 이 오일은 바르는 순간 그냥 바로 이렇게 딱 스며들어서 그렇지가 않아요. 색깔도 보시면 카모마일 꽃에서 정유를 한 거예요. 자, 여러분 물방울이 떨어집니다. 따라라라란 따라라.
파란색이네.
색깔 처음 봐요, 이런 거.
이쁘다.
오.
오, 파란색 화장품 흔하지
너무 예쁘죠?
그리고 저는 일단 이 제품이요.
야, 이거 뭐야?
보통 그 케이스에 너무 집중하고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 성분에는 좀 아낄 때가 보이는데 저는 이렇게 간편하지만 저는 이런 깔끔한 게 더 좋고 성분을 더 많이 막 투자한 게 더 좋아요, 사실은.
네, 맞아요. 네네, 맞아요.
이게 바르니까 파란 게 없어지네요.
네, 그러면서 그 오일만의 특유의 답답함과 끈적임이 없이 이렇게 매끈하게 이렇게 스며들면서 기존에 있었던 저 자신의 피부의 수분을 증발을 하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.
그냥 로션용으로 쓰면 되는 거죠?
야.
네, 그렇게 해도 좋고요. 저 같은 경우는 또 이걸 믹스해서 사용을 해요.
아, 믹스해서.
쉐키쉐키를 해주면 색깔이 요런
너무
오,
와.
예뻐.
색깔이 나와요.
예.
요런 색깔이 나와요.
하늘색이 되네.
이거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 궁금해할 것 같아요.
네네네. 정말 가지고 다니기도 언니 말처럼 편하고, 그리고 또 이렇게 그냥 바로 이렇게 되게 가벼운 제형이라 이렇게 발라주면 진짜 메이크업 수정할 때도 뭐가 각질이 올라왔을 때 바로 수정하기도 되게 좋더라고요.
오, 세럼에 오일을 뭐 절반 정도 이런 거보다 정확하게 뭐 한 4ml를 이렇게 탁 이렇게 넣어야 되는 건가요?
네. 맞춰져 있는 게 있나요?
그러니까 오일 양을 딱 정해진 건 아니에요. 정해진 건 아닌데, 그러니까 3mm 정도가 넣으면은 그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는데, 그 자신의 피부에 따라서 좀 오일 양이 더 싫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덜 넣어도 되고요.
아, 자기가 좀 원하는 대로.
좀 더 많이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많이 넣어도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딱 반 정도 넣었을 때 굉장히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맞아요.
본인 피부 타입에 맞게 나만을 위한 화장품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아마 세럼과 아줄렌 오일 조합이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줘서 그런지 끈적임 없이 피부결이 산뜻하면서도 촉촉해지는 좀 느낌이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
네네.
네네. 이렇게 간편하게 사용하다 보면은요, 이제 더 이상 작심삼일로 끝낼 일은 없을 듯 합니다. 여러분도 이 세럼과 아질렌 오일로 관리하셔서 피부 미인으로 거듭나시길 바랄게요.
Just use your imagination, I know that he's the boss.